통성경 족보 약속의 성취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우리가 어렵다, 힘들다라는 부분을 꼽으라면 이제 족보가 꼽힐 거예요. 예를 든다면 창세기 10장의 노아의 족보 이야기, 역대기의 족보 이야기, 그리고 에스라 족보, 마태복음 족보가 어렵다라는 부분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는 문맥을 찾기보다는 요절을 찾으려고 성경을 붙잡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목적을 가지고 성경을 들쳤을 때 족보를 만나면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전체 문맥, 흐름, 하나님의 이 통치의 맥락을 살피는 측면에서는 족보만큼 쉽고 간결하며 하나님의 통치 이야기를 잘 정돈해 놓은 부분도 없다. 그렇게 보셔야 됩니다. 예를 이제 든다면 노아의 가족 이야기들, 이제 그 가문들이 창세기 10장에 열거되어 있습니다. 야벳의 아들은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완과 두발과 메섹과 디라스요 등등등등등. 이 이름들은 사실을 창세기 9장 1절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주신 약속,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라는 그 약속, 하나님의 약속이 역사 현실화됐다 라는 증거가 바로 창세기 10장의 노아 가문의 족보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우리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통치가 이렇게 현장화됐다라는 걸 한순간에 묶어서 보여주는 놀라운 이야기고, 그리고 우리 하나님의 통치가 시간 흐름 속에서 이를테면 이제 노아 홍수 이야기는 출애굽 이야기로, 출애굽 이야기는 시내산 언약 이야기로, 시내산 언약 이야기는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 새 언약 이야기로 흐르는 흐름의 맥락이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측면에서 놓고 본다면 이 시간의 통시성이라는 측면에서 가장 효과적으로 우리가 살필 수 있는 성경의 부분이 족보입니다. 따라서 족보를 만나면 하나님 통치의 시간의 통시성이라는 측면에서 너무나 우리에게 쉽게 손에 잡히게끔 하나님이 은혜 주신 말씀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노아 홍수 이후에 우리 하나님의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그 약속이 현장화됐다라는 그 놀라운 이야기가 창세기 10장입니다. 따라서 족보, 약속의 성취, 이렇게 이해하시고 붙드시면 성경 어느 부분도 즐겁고 기쁘지 아니하는 내용은 없습니다. 할렐루야.